다음 문제들은 신문 기사의 제목을 읽고 제목의 의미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먼저 기사의 제목에서 쉼표 앞부분의 내용과 뒷부분의 내용을 각각 파악합니다. 그리고 두 내용의 관계를 파악해야 합니다. 보통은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 쉼표 앞의 내용이 생겨서 그 결과로 쉼표 뒤의 내용이 발생합니다. 접속사로 그래서 또는 따라서 로 연결될 때입니다. 둘째, 쉼표 앞의 내용이 벌어졌는데 이와 상관없이 또는 반대로 뒤의 내용이 발생합니다. 접속사로 그러나 또는 하지만 으로 연결될 때입니다. 그리고 나서 보기를 하나씩 읽으면서 제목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을 고릅니다. 문제를 읽어봅시다. 드라마 진실, 인기 효과, 원작 베스트셀러 1위.
먼저 쉼표 앞부분의 내용입니다. 진실이라는 제목이 드라마가 있습니다. 이 드라마가 인기가 많습니다. 그 인기 때문에 어떤 효과가 나타납니다. 쉼표 뒷부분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원작은 드라마의 원래 작품이라는 뜻입니다. 아마도 소설책의 형태일 것입니다. 이 원작이 베스트셀러 1위라는 말은 베스트셀러 책들 가운데에 가장 많이 팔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두 부분의 관계를 봅시다. 진실이라는 드라마가 인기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원작이 아주 잘 팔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보기입니다. 드라마 진실이 인기를 얻으면서 원작이 판매량 1위를 차지했다. 드라마 진실이 인기를 얻었고 그 결과 원작이 판매된 양이 1위였다는 뜻입니다. 베스트셀러는 일정 기간에 가장 많이 팔린 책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정답입니다.
두 번째 보기입니다. 드라마 진실이 시청률 1위가 되자 원작 작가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 문제에서 1위는 원작의 판매량이 1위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시청률은 사람들이 드라마를 본 비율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시청률이 1위라는 말은 틀립니다. 또한 원작을 지은 작가에 대한 내용은 문제 없습니다.
세 번째 보기입니다. 드라마 진실의 인기로 원작 작가의 모든 작품들의 판매율이 상승했다. 문제에 따르면 드라마의 원작이 잘 팔리고 있다는 의미이지 작가의 모든 작품이 잘 팔리고 있다는 내용은 없습니다. 따라서 틀린 답입니다.
네 번째 보기입니다. 드라마 진실이 원작의 인기 요소를 추가해 시청률 1위의 드라마가 됐다. 문제에 따르면 1위가 된 것은 원작의 판매량입니다. 드라마의 시청률이 1위라는 내용은 없습니다. 따라서 틀린 답입니다.